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5월 25일 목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7장 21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7장 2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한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아멘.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이나 부족한 점을 잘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단점을 누군가 지적한다면 그것을 자기 존재를 향한 공격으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심리적으로 건강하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보여주는 것은 바로 자신의 단점이나 실수를 다른 사람보다 더 쉽게 인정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단점이 있음은 반대로 장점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자기의 실수는 실수일 뿐 자기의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적으로 더 성숙해가고 믿음으로 살기 위해 힘써 노력할수록 우리에게 생겨나는 믿음의 고백 한 가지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전히 부끄럽고 죄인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선을 행하기 원하며 말씀을 따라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소망이 분명하지만 동시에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며 여전히 내 안에 나의 선과 악을 기준으로 이웃을 정죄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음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선을 행하기 원하는 마음이 있으나 동시에 악이 나와 함께 있는 하나님 앞에 죄인과 같은 존재가 될 수밖에 없기에 우리는 곤고한 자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곤고한 중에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부족함 속에서도 말씀을 따라 선함과 사랑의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를 의롭다 여김을 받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죄인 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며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 의의 길을 걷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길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나의 공로로 스스로 의롭다 여김을 받기 위한 모든 노력을 내려놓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선악과의 정죄함을 넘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죄인된 우리를 용납하고 받아들인 것처럼 우리 또한 죄인된 자들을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가운데 곤고한 자 되었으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과 감사로 가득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는 하나님, 우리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이 있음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용납하시고 받아들이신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에게 잘못한 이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곤고한 자로 머물지 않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은 기쁨과 감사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